와, 개쩐다 진짜. 자, 댄스 타임.
왜 연결이 안 되지?
흑누나 댄스 타임. <laughs> 빰빰 빠라라라란 딴 따라라라란 딴 따라라라란 딴 따라라라.
좀 빡빡해요.
아, 기본이 흥이 있네. 아, 누나가 맨날 보면은 저분 보면 항상 그 어깨가 좀 처져 있고 시선은 한 45도 떨어져 있는 그런 캐릭터였는데, 아, 되게 누나가 밝아지셨어.
어우.
이거 저 기어가면 어떻게 보일까요?
<laughs> 기억가요? 기억가 <laughs> 굴러가는데 지금?
기어가면
굴러가는데 지금 사람이?
아,
<laughs> 허리에 링피트 봐 저거. <laughs> 또 아닌데.
통신비에 쓸래요.
아이, 빨리 와요, 빨리 와. 뭐 빨리 일하쳐 나일로 빨리 와. 뭘 누를 거 뭐 있다고 빨리 와요.
아, 이거 카메라 하나밖에 없어 지금.
빨리 빨리 가요, 빨리 빨리 빨리.
갑시다 갑시다.
아이,
<laughs> 일하는 척. 루팡이 루팡. 빨리 와요, 빨리 빨리 와. 빨리 와요. 미치겠네. 빨리 오라니까.
강승복.
빨리 와요. 헛소리 하면 빨리 와요, 빨리. 아무도 관심 없. 뭘 챙길 필요 없어. 당신이 어떻게 죽나 그게 궁금한 거야.
아니, 제일 중요한 말이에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laughs> 빨리 와요, 빨리 와.
저 책 어떻게 꺼내요?
아, 그거 버튼이 있을 거예요. 그거 어쩌냐면은 어깨로 가봐, 어깨. 그 드래그를 어깨에서 해봐요.
이렇게 하던데?
어깨에서 해봐요. 머리에서, 그러니까 어깨, 그러니까 몸에서 끄는 느낌이야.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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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에서 이렇게 쓱 꺼내봐요.
저 보세요.
예.
이렇게.
아니요, 어깨 한 손을 어깨에서 이렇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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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야.
오, 나왔다, 나왔다.
아, 그래, 그거야, 그래, 그래, 그거야. <laughs> 그래, 그거야. 마술쇼, 마술쇼. 마술 보여줘, 마술. 와, 마술. 와, 와, 오, 손 아무도 맛을 보여줘.
뭐야?
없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된 거야?
네, 다시, 다시 해봐요. 다시, 다시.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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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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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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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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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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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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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쓱, 아닌데? 쓱,
다시, 다시, 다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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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
Give us a sign.
그렇지, 그렇지,
왜 여기서 마임을 하고 계세요?
그렇지, 그렇지. 와, 누나 맛을 보여줘요. 와, 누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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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책 나왔어. 다시, 다시. 오, 오, 신기해.
Give us a sign.
와, 신기해. 다시, 다시, 다시. 와.
어, 어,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아, 그래. 아니, 나오다 말한 책이.
어, 어!
<laughs> 그 폰 사람들이 다 <laughs> 미친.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이사지 말고 빨리 와.
빵이야, 빵이야.
아, 진짜 5살 조카 데리는 것 같아.
영화향초, 소금.
말 안 들어. <laughs>
<laughs> 말 안 들어.
이 캐릭터가 겹치잖아요, 이거.
아이, 빨리. 아, 캐릭터 있다고.
캐릭터.
이거 캐릭터가 겹친다고요.
그러네? 잠깐만.
<laughs> 항의한다. <laughs>
캐릭터.
바꾸세요, 바꾸세요, 이거.
지금 저작권 있어요?
바꿔서.
아, 저작권 있어, 캐릭터?
캐릭터에 저작권 있어?
이 흑인 여성은 오직 저만 쓸 수 있습니다.
<laughs> 미치겠네. 저거 배워요, 지금.
어지러워.
저거 메뉴 가르쳐줘요, 저거.
이거, 메뉴?
이거 있잖아요. 귀에서 이거 버튼 누르면 이거 빠져요.
예. 귀에서요?
귀에서, 귀에서, 그치.
네. 그렇게요.
아, 예.
에, 바로 배우네.
오, 잘하시네.
예.
이 납도술이거든요.
여기서 유령의 이름은 누구에게 응답합니다.
이거 책 납도술.
나쁜 술?
네, 이거 납도술이거든요. 이거 귀신 베어버린대요.
오케이. 쉬. 뭐가 막 열리는데, 막?
오!
어이구, 어이구, 뭐지시오?
왜요, 왜? 어?
오!
같이 가, 같이 가. 문 닫혔어, 문 닫혔어.
오늘도 그렇게 가네요. <laughs> 여기 목 봐. <laughs> Give us a sign.
왜 둥거려? 아, 잠깐만. 아이, 문 열어. 아, 왜 닫았어?
VR 두 명이서 뭐해?
씨, 깜짝 놀라, 진짜. 아, 잠깐만, 나 다리에 힘 풀려, 나 잠깐만.
아저씨 쉬실 거면 밖에서 쉬셔야 돼요. 여기서 쉬시면 안 돼.
아, 나, 잠깐만.
그 이벤트로 문 걸어 잠그거든.
아니, 밖에 어디야, 이거.
<laughs> 예, 피곤해요. VR이 진짜 이런 게임 하면은 힘들어. 이거 오래 저분들 오래 못 할걸? <laughs>
무시하는 겁니까?
어? 어? 새벽까지 하실 거예요? 오, 아, 무시 안 하지, 당연히. 와, 진짜 그래 하시려고?
근데 이거 무전기만 하는 방법 알면 재밌게 할 것 같아. 무전기가 이거 안 돼.
오, 무시하는 게 아니라 난 걱정한 건데. <laughs>
무전기.
왜 안 열려? 아, 됐다. 비켜!
잠겼다!
뭐예요? 둘이 뭐예요?
비켜!
잠겼다!
둘이 뭐예요?
잠겼다!
아니, 왜 안 열려, 이거?
둘이 왜, 둘이 뭐예요?
잠겼는데요?
에이, 연기하지 말고. 둘이 연기하지 말고. 둘이 연기하지 말고! 둘이 연기하지 말고! 귀신 여기 아니라, 요요요요 요요요요요요요요 여기!
아, 안 열린다고. 야, 아니, 왜 안 열려?
여기 맛있는 거 두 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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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 열려!
여기 맛있는 거 두 개! 여기 맛있는 거 두 개!
아, 저리로 가요.
오다 말았네. 오다 말았어.
아니, 뭐, 어떡해! 소리 들려, 소리 들려. 온다, 온다.
뭐야, 나야! 왜 나야! 나 조용히 있었다고! 왜! 왜 내가 죽는데?
놀리더니만, 아이고, 아이고,
나 불 안 켰어!
아이고.
지금 제대로 겜판 없어.
아저씨 여기 와봐요.
Ready ready ready.
왜요, 왜요? 왜요? 아!
네?
<laughs> 왜?
왜요? 아, 여기요?
헤이?
아우, 적응 다 했으니까 헤이 보여줘야지.
아, <laughs>
아, 이거 아직 안 고쳐졌구나.
아이고, 아,
<laughs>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저기요?
금방 비명이었는데.
아,
괜찮으세요?
아, 아, 머리야, 아.
괜찮으세요?
아, 잠깐만. 나 여기 어디야? 아, 잠깐만, 이거 책상이고.
<laughs>
얘 의자.
여기 의자, 여기 책상, 이거 의자에.
아, 이거 선풍기 여기. 아, 됐다.
<laughs>
아니, 저런 거 알려주지 마. 나 무서워. 아, 다리에 힘 풀리는 거 봐, 진짜.
아, 볼 아파. 아, 볼 아파.
아, 잠깐만. 나 잠깐만 앉아있을래.
아, 볼 아파.
나 너무 힘들어, 나. 아, 갑자기 힘들어졌어. 아.
아이고. 아, 볼 아파. 아, 볼 아파.
아니, 뉴비를 왜 이렇게 가?
아, 볼 아파.
아, 잠깐만.
괜찮으세요?
잠깐만.
괜찮아요?
나 헤드셋 벗겨졌어, 잠깐만.
아, 미치겠다, 진짜.
괜찮으세요?
괜찮아, 괜찮아.
아, 볼 아파. 아, 볼 아파.
아, 됐다.
아, 이게 진짜 VR 하니까는 사람이 힘든 게 보여.
잠깐만.
<laughs> 쓰러져가지고 엎어지고.
아이, 뉴비인데 안 그래도 VR도 힘들어 죽겠구만. 잠깐만.
가죠.
가, 레디, 레디.
아, 잠깐만.
<laughs> 아.
예, 준비 버튼.
아니, 방송에서 헤이 봐가지고 난 아는 줄 알았더만 저걸 다 갔네.
있나? 아, 들어왔는데. 나 전부 한 번도 못 봤어요, 저거.
아, 못 봤군요.
무한! 무야호!
아, 잠깐만.
무한!
무야호!
야호!
무야호.
호!
오.
호!
나 사탕 좀 먹을래, 잠깐만.
저도 뭐 먹을래요.
사탕 아니야?
아니, 안 돼, 안 줘요, 이거.
청심환 아니에요? 청심환 아니야?
잠시만, 저 방에 먹을 거 있었던 것 같은데?
요거 이거. 빨리 와요 이거 빨리!
뭐요? 아, 아니, 담당자 일로 와.
이리 와! 캐리한 다음에! 빨리 와, 빨리 와요 이거 빨리 이걸로 해. 본인이 이거. 이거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자, 귀신 이름도 알려줄게. 헬렌 무어랍니다.
이리 와, 이리 와.
헬렌 무어.
이거 담당, 이거 담당. 자, 이거요. 아이, 불 하나 놓고요. 아반떼, 씨!
짠!
야, 아반떼!
아니, 왜 혼자 두 개 갖고 있어?
빨리 이리 와요, 이거. 이거 빨리 본인의 이거.
아, 손 놀림 봐.
빨리 이거, 본인의 이거. 아, 아줌마 쌍라이트 끄고, 이거 빨리 해, 이거.
아니, 얼른 가, 빨리!
이거 주워, 빨리.
얼른 씻어.
빨리 와요. 빨리 와.
이벤트, 이벤트.
어디지? 어디 있는 거지?
이벤트, 이벤트.
어디에요?
모르겠어요.
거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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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실.
여긴가 보구나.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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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여기? 여기, 여기?
4단계.
여기서 걸어오던데요?
여기요? 여긴가?
아, 여긴가 보다, 그러면.
예, 여기서.
오!
아, 아니야, 아니야. 이벤트, 이벤트. 이벤트, 이벤트.
4단계? 오, 여긴가?
4단계.
오! 오, 여기 이 방이네. 그러면 이번에 <laughs> 말을 해, 말을.
저 진짜 간발의 차이로 살았어요.
아, 뉴비분 가셨구나.
와, 와,
아, 죽었어? 갔어? 갔어?
와, 와.
갔어?
와, 근데 진짜 저 나라를 구했나봐요. 딱 이제 딱 나갈라 순간 문이 쭉 닫히길래 와, 그냥 아주 그냥 저기 사람이 확, 저 진짜 심장 뻥.
그럼 갑시다.
저 그거 같다. 불이 났다 해가지고 가다 봤더니 우리 집이었어요. 그래서 슬펐어요. 그 아줌마 같다.
복귀하죠? 유레이 했죠?
홀롤로 할머니래. <laughs>
아니 딱 나가는데 있잖아요. 딱 나가는데 갑자기 문이
아저씨 유레이.
미친 진짜 씨.
어머, 어디 계시지?
한번 저기 쓰러져 있는데 이게.
아, 여기 계시구나.
<laughs> 쓰러져 있는데 이게.
괜찮아요?
아, 나 힘들어. 잠깐만.
아야, 아까 괜찮다면서요.
이제 시시게.
<laughs> 괜찮다면서요.
이거, 뭐야, 이거.
얼마나 힘들면 지금 캐릭터가 렉이 걸려.
로봇처럼 걸으시는데?
브레이크 댄스 하는데?
아, 잠깐만.
우와, 캐릭이 렉이
VR 막 집어 던지신 거 아니에요?
아, 리모컨 두 개 떨구긴 했어요.
지금 캐릭터가 막 렉이 걸리면서 움직이거든요.
왜 이래, 왜 이렇게 어지러워, 이거.
<laughs> 이렇게 움직이시는데?
그 나갔다 돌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뭐 안 좋은데 상태가? 동기화가 안 좋은데?
껐다 켜야 되나, 이거?
나갔다
해야 될 것
예, 한번 갔다
들어오셔야 될 것
같은데요?
와보세요.
같은데?
다녀와 보세요.
됐다, 됐다, 됐다. 아, 됐다.
됐나? 됐나? 됐나?
아,
아, 되네, 아, 되네.
괜찮아요, 이제?
돌아왔네, 돌아왔네, 돌아왔네.
어어.
그래도 lag 걸리시는데?
춤춰보세요.
아, 씨. 이 상황에서 춤을 춰야 돼, 이거?
춤춰보세요.
<laughs> 그다 춘다 진짜 미치겠네.
아, 아,
그걸 다 쳤다, 씨 미친.
아, 힘들어.
아, 씨 미치겠다 진짜. 아, 볼 아파.
아, 아, 잠깐만, 나.
아우.